하나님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3장 21절부터 24절까지 교독합니다. 13장 21절부터 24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그 후에 그들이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40년간 주셨다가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룰 사람, 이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듣겠습니다. 먼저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오후에도 함께 하시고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성령님이 함께 하셔서 전할 때도 들을 때도 도와주시옵소서. 듣고 깨달은 것이 우리의 삶을 통해 나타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 22절에 보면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고 말씀을 합니다. 이것은 다윗을 향해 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다윗이 이룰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요? 이스라엘 왕국을 통치해서 외적을 물리치고 영토를 확장하고 나라의 안정을 이루고 든든한 다윗 왕가의 위를 구축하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겠지요. 예루살렘 성전 건축을 위해서 많은 준비를 하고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이것을 완성시키도록 하는 것도 하나님의 뜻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하고 확실한 하나님의 뜻이 따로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의 큰 뜻은 다윗의 씨를 통해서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셔서 이 세상을 구원하는 일이었습니다. 23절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clears throat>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하고 한 말씀을 보면 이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장 1절에 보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의 족보를 이야기하면서 아브라함을 들고 그 다음에는 다윗을 들었습니다. 구약의 긴 역사를 통해 예수님의 혈통이 이어져 내려왔는데 그 혈통에 관계되는 모든 사람을 다 제외하고 오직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만 언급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다윗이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시는 길을 닦아놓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통해 자신의 뜻을 다 이루셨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자기의 뜻을 이루기 위해 다윗을 사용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다윗이 하나님 자신의 마음에 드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본문 22절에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하였습니다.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는 것은 내 마음에 드는 사람이다, 그런 뜻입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이었다는 것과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이라야 하나님께서는 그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는데 사용하신다는 말씀입니다. 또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이라야 그의 삶과 장래가 형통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시간에 다윗은 어떤 사람이었기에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이 될 수 있었는가를 살펴보고 우리도 그와 같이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째로 다윗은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다윗은 어려서 양을 치는 일을 할 때부터 정말로 자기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사무엘상 16장을 보면 그 당시에 선지자였던 사무엘이 특수한 임무를 가지고 베들레헴 이새의 집을 방문한 일이 있었습니다. 사실 사울 이후 차기 왕을 구하는 일 아니겠습니까? 드러내놓고 나오진 않았지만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온 것입니다. 그것은 이 타락한 사울 왕을 대신할 왕을 이새의 8 아들 가운데서 찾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7명의 아들들이 사무엘을 만나고 있는 그때에도 막내인 다윗은 여전히 들에서 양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사무엘상 16장 11절을 보면 이새가 이르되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하였습니다. 형들은 귀빈이 오셨다는 핑계를 대고 양떼를 내버려 두고 집으로 들어가 있는 동안에도 다윗은 들에서 양을 지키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양을 지키고 있었다는 것은 자기 맡은 일에 최선을 다했다는 것입니다. 어떠한 일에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끝까지 일의 현장을 지켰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도 그런 경우가 많이 있지요. 가정에도 힘든 일이 있어도 끝까지 묵묵하게 자기의 위치를 지켜서 가정을 지키는 사람이 있고, 회사도 그래요. 회사도 수시로 부도도 나고 넘어지기도 하고, 그런데도 사장도 아닌 직원이 끝까지 자기 자리를 지키고 마지막까지 그 최선을 다하는 것을 보면 정말 아름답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위한 일에는 그러한 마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쓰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은 그 일이 작더라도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입니다. 누가복음 16장 10절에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다 하였고, 마태복음 25장 21절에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겠다고 말씀한 대로 작은 일에 최선을 다하는 다윗에게 하나님은 훗날 왕의 직분을 맡기셨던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다윗은 성령의 감동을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사무엘상 16장 13절을 보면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하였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어서 바로 다음 사무엘상 16장 14절에서는 그 반대의 일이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한지라 하였던 것입니다. 성령을 충만하게 받으면 기쁘고 즐겁고 평안합니다. 그리고 주님을 섬기고 교회를 받드는 일에 신이 납니다. 그러나 성령이 떠나면 악령이 그 사람을 장악합니다. 그렇게 되면 괴롭고 따분하고 힘들고 영적인 능력이 소멸되는 것입니다. 마음의 평안도 없어지고 짜증만 나는 것입니다. 항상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셋째로 다윗은 믿음의 담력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이 된 것은 무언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일이 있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들이 무엇인가 하면 히브리서 11장 6절에 말씀하지 않습니까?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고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는 분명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지금도 살아계시고 능력으로 역사하시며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이심을 확고하게 믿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구하는 것을 이루어주시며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었습니다. 이런 믿음의 사람은 담대합니다. 블레셋의 거인 용사 골리앗에게 마주 나가면서 뭐라고 하는가 하면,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하였습니다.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하였습니다. 그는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한낱 목동에 불과한 사람이었으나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담대하고 강한 사람이 되었던 것입니다. 혹 우리들에게 세상에서 믿고 의지할 만한 어떤 것이 있다고 해도 그런 것들이 사실상 우리들의 절대적인 힘이 되지는 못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절대적인 힘이 되시고 능력이 되심을 믿고 강하고 담대한 믿음의 소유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 다윗은 하나님께 절대 순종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은 사울의 신하이면서 또한 사위였었지요. 사울의 병적인 질투심으로 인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숱한 어려움을 겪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사울을 얼마든지 제거해버리고 왕이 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주어지지 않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시점에서도 다윗은 사울을 해치지 아니하고 오히려 피하고 말았습니다. 그런 그의 행동은 사울이 장인이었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임을 믿었기 때문에 끝까지 하나님의 뜻대로 존경하고 충성을 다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존경하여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을 존경하고 끝까지 사랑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사무엘상 24장 10절에서 다윗이 오늘 여호와께서 굴에서 왕을 내 손에 넘기신 것을 왕이 아셨을 것이니이다. 어떤 사람이 나를 권하여 왕을 죽이라 하였으나 내가 왕을 아껴 말하기를 나는 내 손을 들어 내 주를 해하지 아니하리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이기 때문이라 하였나이다. 이렇게 말한 것을 보면 분명히 다윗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서 사울을 끝까지 해치지 않았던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실 이러한 일들은 다윗이 사울을 제거하지 않으면 자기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이었기 때문에 목숨을 걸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것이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진정 하나님의 말씀을 목숨 걸고 순종하여 지키는 사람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다섯째로 다윗은 그러면서도 참 너그러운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이 여러 차례 사울 왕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음에도 죽이지 않은 일도 그의 너그러운 마음을 보여주는 것이지만, 또 다윗은 자신을 음해하고 중상하는 신하의 비행을 알면서도 용서했던 사람이었습니다. 한 번은 압살롬이 쿠데타를 일으켜서 피난을 가게 될 때 돌을 던지면서 욕을 퍼붓고 저주하던 시므이가 다시 회복되었을 때 이 다윗을 찾아와서 비니까 그를 기꺼이 용서해 주었습니다. 그 이유는 내가 낳은 자식도 아비를 음해하는데 하물며 남을 탓할 수 있겠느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시므이를 용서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다윗은 자기에게 베풀어진 은혜를 기억하여 갚을 줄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사울과 요나단이 전쟁에 나가 전사했을 때에 다윗이 이 슬픈 노래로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을 조상하였다 하였습니다. 자기를 끝까지 죽이려고 했던 사울을 참 그가 이 전사하고 나서 그렇게 마음 아파하고 슬퍼하는 그런 이 다윗의 모습, 또 요나단에게는 그 므비보셋이라는 아들이 있었는데 그 아들을 끝까지 사랑하고 귀하게 여기고 이 왕실에서 왕과 함께 같은 식탁에서 밥을 먹으면서 지낼 수 있도록 이 므비보셋을 끝까지 돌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대체로 자기에게 은혜를 베푼 사람의 공로는 잊어버리기가 쉽고 자기에게 섭섭히 대한 사람에게 가진 노여움은 오랫동안 간직하고 풀지 않고 미워하는 그런 경향들이 있는 것 같아요. 옛말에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은혜는 돌에 새기고 원한은 물에 흘려보내라. 그런데 그렇게 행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세상에는 너무나도 많은 거예요. 그러나 다윗은 그 반대로 세상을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특별히 교회 안에는 <clears throat> 이 사랑과 용서와 관용과 이해는 정말 꼭 있어야 되고 우리 그리스도인의 필수적인 덕목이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의 너그러운 마음을 기뻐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이 용서와 이해와 화해와 은혜 갚음의 미덕을 잘 살려나가서 하나님께 칭찬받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교회가 더욱 부흥하는 역사도 있기를 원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여섯 번째로 다윗은 회개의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사실 다윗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가장 훌륭한 덕목은 바로 이 회개였다는 사실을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되겠어요. 앞에 좋은 덕목이 참 많은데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완전한 건 아니잖아요. 어떤 사람도 완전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다윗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흔히 사람들이 내세우는 공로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는 걸레 조각과 같고 사람의 의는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더러운 누더기에 불과하다, 그런 말을 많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의지하지 않는다면 앞에 말한 다섯 가지의 그 다윗의 덕목이 아무리 좋은 것이고 훌륭해도 하나님 앞에서는 전혀 내세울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회개는 겸손하고 진실한 자만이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은총인 것입니다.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취한 잘못을 나단 선지자가 지적하고 꾸짖었을 때에 어떤 변명도 없이 그 자리에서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나라고 중심으로 회개를 하였습니다. 다른 누구에게도 그 책임을 돌리지 않았습니다. 체면이나 위신 같은 것은 생각하지 아니하고 모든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엎드려 회개했습니다. 다윗의 위치가 지금 뭡니까? 왕 아닙니까? 왕은 뭐 흠이 있다는 것을 보여줄 수가 없어요. 실수하는 사람이라는 걸 나타낼 수가 없어요. 우리나라의 이 정치인들이 참 이 다윗의 정말 이 10분의 1만 닮아도 우리나라가 얼마나 깨끗해지고 멋있어질까, 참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이렇게 다윗은 정말 회개의 용기가 있는 너무너무 훌륭한 신자가 아닐 수가 없는 거예요. 그의 회개하는 모습이 시편 51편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결코 단순한 회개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는 상한 심령, 통회하는 마음이라고 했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애통하며 회개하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겸손이고 자기의 죄를 있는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내어놓는 진실인 것입니다. 겸손과 진실이 없는 곳에는 회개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회개는 지, 정, 의 이 세 가지가 항상 함께 동작이 될 때 참 회개라고 할 수가 있어요. 지적으로 내가 무슨 죄를 지었는지를 알고 인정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감정적으로 내가 지은 죄를 원통하게 생각하고 정말 죄를 미워하는 마음이 생겨야 되는 것입니다. 의, 다시는 그런 죄를 짓지 아니해야 우리가 그 의지를 가지고 돌이켜서 하나님의 길을, 방향을 그쪽으로 바꿔서 꿋꿋하게 걸어가는 그런 의지가 있어야 회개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회개를 해도 또다시 다시 같은 죄를 짓는다면 그것은 개가 토한 것을 다시 먹는 것과 같은 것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회개하는 자를 기뻐하시고 축복하십니다. 사울왕이 버림을 당하게 된 것은 그의 죄가 다른 사람보다 특별히 많아서가 아니라 사무엘 같은 선지자를 통해서 바른 말로 깨우쳐 주는데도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인류의 마지막 심판, 그 멸망이라는 것은 죄가 많아서라기보다는 회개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위대한 주의 일꾼으로 사용하신 것은 결코 그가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나거나 좋은 조건이기 때문이 아닙니다. 주님의 마음에 맞는 자이기 때문에 쓰임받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은 그 전인격이 주님을 향한 사람입니다. 또한 일평생 변함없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철저하게 회개하고 뉘우치는 사람, 주님은 이런 사람을 원하시고 사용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 우리 모두가 다시 한번 각오를 새롭게 하고 최선을 다해서 책임 있는 신앙생활을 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시고 저희들에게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이 될 수 있는지 가르쳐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을 모범으로 들어 저희들에게 소개시켜 주셨는데 우리가 그것들을 잘 기억을 해서 진정 하나님 앞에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말씀에 순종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변함없이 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맡겨주신 것도 아버지 하나님 기쁨으로 끝까지 잘 감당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럼에도 죄가 있는데 회개하지 않는다면 아무 소용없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해 주셨사오니 주여, 언제나 스스로를 돌아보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하지 못한 것은 없는지, 우리 하나님께 잘못한 것은 없는지 항상 돌아보고 아버지 잘못된 것을 즉시 즉시 회개하고 아버지 하나님 다시는 그 죄로 빠지지 않도록 성령께서 함께 하셔서 저희들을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그래야 해서 하나님께서 아버지 우리를 마음에 들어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신 사명 잘 감당할 때 아버지 더욱 큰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아버지 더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고 아버지 하나님 진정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 있도록 우리 교회를 사용하여 주시옵시고 이 교회를 우리 성도님들 잘 섬기고 아버지 한 마음이 되어서 끝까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는 교회와 성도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